기분 좋은 성탄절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을 포함한 곳곳에 내리던 눈은 이제 다 그치고 점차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나오실 땐 두툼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낮부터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서울 낮 기온 영하 6도, 전주 0도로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습니다. 한편 어젯밤부터 현재까지 전주에는 3.5cm, 수원 2.9, 대전 1.8, 서울에도 1.5cm의 눈이 내렸는데요. 오늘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빙판길을 이루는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 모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구름 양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광주에는 소낙눈이 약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호남 서해안에는 낮 동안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세력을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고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경남 남해안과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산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 영하 6도, 춘천 영하 4도, 대구 영상 3도가 예상되는데요. 여기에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 서울 영하 14도가 예상돼 추위에 대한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금요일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